매일 말씀 묵상기 전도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왜 전도서 기자가 사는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 아니면 출생하지 아니한 자가 더 복되다 말하는가? 살아있는 산자들, 이들이 경험하는 것, 이들이 보고 있는 것, 학대, 악, 세상에서 벌어지는 이러한 더러운 죄, 불공정, 불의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을 보지 않는 죽은 자들 아니면 태어나지 아니한 자가 더 복되다 말하는 것. 이 말은 인생이 헛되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말이기도 하고 그 인생 헛됨, 학대와 불의, 악으로 만연한, 그래서 헛될 수밖에 없는 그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가? 어떻게 그 헛된 인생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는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헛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다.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인생을 얘기할 때 이 인생의 부조리, 불공정, 악, 죄, 불의, 더러움이 있다라는 것, 존재한다라는 것, 모든 사람들이 다 피부로 느끼는 것. 단순히 세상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나 자신, 내 안에 있는 이 더러움들로 인하여 내가 학대받고 내가 고통받고 내가 헛됨에 어둠 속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알고 있다. 깨닫고 있다. 그렇다면 그런 세상의 헛됨으로부터, 나의 헛됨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는가? 왜 예수님께서 이제 내일이면 고난주간인데, Good Friday, 십자가 위에서 왜 죽으셔야만 했는가? 십자가에서 왜 고통당하시며 왜 피를 흘리시며 다 이루었도다 말하시며 삶을, 삶을 그 생명을 바치셨는가, 주셨는가? 바로 이러한 학대와 악과 불의, 나를 이 죄로부터, 이 세상으로부터 꺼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하늘 백성이 되게끔 해 주시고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질 때 우리는 헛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짐으로 나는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의 의를, 세상의 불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볼 수 있는 것이고, 세상의 악이 아닌 하나님의 선함을, 하나님의 사랑을, 변하지 않는 신실한 신령한 것들, 좋은 것들을 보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세상은 정말 전도서 기자의 고백처럼 살아있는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죽은 자, 출생하지 않은 자가 어찌 보면 더 복될 수밖에 없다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연합이 된 자라면 살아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루하루 삶의 의미를, 삶의 변화를, 삶의 열매를 맺어 살아가는 삶이기에 복된, 헛되지 않은 복된 삶이 되어지는 것이다. 주님, 그렇습니다. 정말 이 세상 것으로만 바라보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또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만들어진 것들로 살펴본다면 정말 삶은 지옥이고 삶은 고통이고 삶은 불공정하며 불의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 더더욱더 그 불의와 그 불공정을 내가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 우리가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 세상에 빛을 주시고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이제 그 불의를 의로 바꾸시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것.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져 이제 나는 헛된 인생이 아닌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매일매일 예수 안에서 그 복을 누리며 받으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